첫 번째 세트를 이기셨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네.
제가 너무 못 쳐서 미안하지만 그래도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아, 좋습니다.
와.
하나도 못 친 사람한테 소감을 물어보면 어떡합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하나도 못 쳤습니다.
일 점은 쳤다. 나는 일 점은 쳤다.
네, 알겠습니다.
당구장 사장님 칠백이 백차가 뭐야, 백차.
백차. 자, 백차라면 이제 아무것도 공을 못 맞춘 그것을 뜻하죠.
네. <laughs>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바로 이 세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 팀이 먼저죠. Loser first.
네.
자, loser 나와주시죠. Sorry, sorry to call you loser, but, but 일단 뭐 진 사람은 진 사람이니까요. 자, 초구 못 먹으면 안 되죠. 득점.
일 점.
자, 뒤로 돌려치기 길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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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it's okay.
자, 잘 맞았습니다. 왜 엄살이죠?
<laughs> 이 점.
잘 가는데 엄살 부리는 거는 나라 분별하지 않습니다.
조마조마하셨나봐요. <laughs>
우리나라 사람만 그런 줄 알았더니 벨기에도 마찬가지네요. 자, 옆으로 돌려치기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와.
단숨에 삼 점.
삼 점.
뱅크샷은 이 점입니다.
No bank shot, no bank shot.
네. 뱅크샷 활용해주세요.
자, 살짝 뱅크샷 치라고 꼬드겨 봤는데 넘어오지 않습니다.
<laughs>
자, 웰벤 피닉스의 리더 뒤로 돌려치기 가뿐하게 성공합니다.
사 점. <laughs> 매우 여유로워지셨. <laughs> 우리 팀 잘한다.
자, 지감독님께서 약간의 신선 노름 중이십니다.
<laughs> 여유가 넘치세요.
네.
<laughs> 신선도.
낚시를 하셔서 그런지 이 여유가 뿜뿜입니다.
그쵸, 그쵸.
아, 잠시만요.
낚시에서 오는 여유.
말씀드리는 순간 실수를 하고 맙니다.
야, 아, 이게 뭐야, 이게.
자, 애정규 팀 에디 선수 나오셨어요.
자, 애정규 팀의 리더 에디 레펜스 에스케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 뒤로 돌려치기 간결하게 돌아봅니다. 자, 공 떠났어요. 자, 천천하게, 천천하게 성공!
쿠션 받고, 와, 일 점.
아, 역시 에디 레펜스 선수 놓치지 않습니다.
야.
이 대 이 지금 복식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Bank shot.
어, 이상하게 에디 레펜스 대 쿠드롱 경기를 보는 것 같아요.
Why?
예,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자, 뱅크샷! 대회전 뱅크 돌아봤습니다.
자. 와!
아, 두껍게 맞으면서 실패.
Come on.
네. 지감독의 낚시 세상, 지상열 감독님.
자, 진학세. 진학세의 지감독님. 자, 옆으로 돌려치기 찬스. 자, 키스 조심하시고. 자, 키스 조심.
오,
어, 키스는 운 좋게 빠졌어요.
우와!
오, nice play.
오, 브라보.
Come on.
좋습니다.
어.
Position player. Come on.
자, 포지션 좋습니다.
포지션 플레이.
자, 조심해야 돼요. 자, 조금은 얇게 맞은 감이 있습니다.
야!
만!
와!
성공!
육 점.
자, 육 대 일로 현저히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와. 연속 이 득점 하셨어요.
연속 이 득점입니다.
아!
아, 실수를 직감한 샷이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쉽습니다만 이 득점 성공.
우림 당구장 사장님, 김정규
김정규 사장님이십니다.
아.
사장님.
자칭 칠백. 오늘은 아직까지 이백오십 점까지 보여주십니다.
<laughs>
자, 옆, 야, 돌려치기.
오, 오, 큐!
자, 키스. 아, 성공!
아, 이 점.
자, 지금 두, 네, 네.
아니, 스트로크 약간 육도사님과 비슷하세요.
어, 육도사님 지금, 예, 그립긴 하네요.
네, 육도사님 스트로크 보여요.
자, 코너 돌지 못하고, 아, 돌았습니다만, 아, 간결하게 도는 노란공.
Good, good, good. Defense, defense. Good.
자, 디펜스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있습니다.
Defense good. <laughs>
자, 뱅크샷 이 점 득점을 시도합니다. 자, one bank 걸어치기. 아, 돌지 못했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자, 에디레펜스의 공격. 짧게 도나요?
오,
그대로 가나요? 스피드 완벽합니다.
와, 와, 완벽한 득점.
성공!
삼 점.
자, 옆으로 한 번 더 돌려봤습니다. 연속 득점이 가능할지.
와, <laughs> 완벽하네요, 진짜.
연속 득점! 자, 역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네.
아직 멀었어.
<laughs>
자, 간결하게 뒤로 돌려치기. 회전 적당하고요.
야,
연속 득점 성공!
오 점.
자, 또 뜸하게 한번 잘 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는 힘들어 보이고요. 포쿠션. 아, 바로인가요?
One bank.
아, 허리가 걸렸어요.
오,
오!
아쉽습니다.
아쉽게 놓쳤네요.
쓰리 쿠션으로 보셨나요? 아, 알겠습니다.
음,
우리 흰, 흰 거죠? 흰 거.
맞지, 맞지?
어, 공은 바뀌지 않습니다만 갑자기 공을 무슨 공인지 몰라 하신다면 좀, 좀 당황스러운데요.
네. <laughs>
자, 간결하게 돌았습니다. 자, 과연 득점이 될지?
나,
어이쿠.
아, 짧게 돌아나갑니다.
아우. 음.
옆으로 돌려치기 찬스. 자, 키스 조심하셔야 돼요. 오, 키스 간결하게 빠졌습니다.
오, 키스는 문제가 되지 않네요.
그대로 득점!
와.
Position, position play.
포지션 플레이.
자, 포지션 플레이가 됐다고 하는데요.
오.
포지션이 되었지만 득점으로 이어지냐가 문제입니다.
자, 살짝 비틀어봤습니다.
야. 우와.
오, very good.
간다, 간다, 간다.
브라보.
자, 브라보.
와, 칠 점.
자, 포지션 플레이 한 번 더 가나요? 아, 옆으로 돌려치기 찬스. 자, 지금 템포가 살짝 빨라졌어요. 자, 조금 늦출 필요가 있습니다.
와.
아, 연속
와, 팔 점.
Very good.
득점!
오.
와.
나머지 일 점 세트 포인트.
아하.
<laughs> 뿜뿜뿜뿜.
아, 간결하게 돌아봤습니다만 아쉽게
아. 음.
Very good.
실패.
브라보.
자, 세트 포인트만 남겨두고 돌아왔습니다.
네.
자, 쿠드롱 선수가 과연 이 세트까지 넘겨줄지. 아, 어려운 포지션을 받고 살짝 갸우뚱 해보는 프로들 쿠드롱 선수입니다. 자, 돌려봤습니다. 간결하게 돌았습니다. 좋고요. 회전이 좋습니다.
아. 칠 점.
완벽합니다. 역시 쿠드롱 선수.
아. 오. 오.
아, 나이스입니다.
와.
세트 포인트.
또 다시 세트 포인트가 됐네요.
세트 포인트.
오.
아무래도 에버리지 삼 점 오오공을
Very nervous, very nervous.
네, 어, 에버리지 삼 점 오 쉽지 않죠.
기록할, 그쵸.
역대급입니다. 자, 끌어서 끌어서 키스! 끌어서 키스!
어, 도대 매너?
도 때문에 매너가 좋습니다.
<laughs> 매너가 너무 좋으셔서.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예. <laughs> 이 기회 놓칠 수 없다. 자, 세트 포인트는 애정규 팀에게 넘어갔습니다.
자, 너무 찬스예요.
음.
한쪽 눈을 감고 쳐도 이 정도 맞춰야죠.
<laughs>
자, 에디레펜스의 단골 포인트 옆으로 돌려치기.
오, 일 세트 애정규 팀 승리! 우와!
자, 이 연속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아. <laughs>
자.